2017 해석학 서술형 문항 B의 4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을 먼저 우선 보면 F가 미분 가능하고 F'이 연속이래요. 그리고 함수열 gnx가 주어졌는데 이 gnx는 닫힌 구간 0,1에서 f'으로 평등 수렴, 즉 균등 수렴함을 보여라고 하네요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limit integral, 이 값이 f1-f0이 되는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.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이 gn, 이 함수열이 어디로? F'으로 균등 수렴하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균등 수렴을 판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리가 있죠. 물론 정의로 할 수도 있고 균등 norm을 쓸 수도 있고 또 코시 판정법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미분과 균등 수렴에 관한 정리가 뭐 한 가지 더 있었죠. 뭐 그런 걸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이 정리를 쓸 수 있을까요? 만약에 그 미분과 균등 수렴에 관한 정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. fn이 미분 가능하고요. 그 구간에서. 그리고 fn'이 균등 수렴한대요. 그 구간에서. 그리고 한 점에 대해서 이 fnx0가 수렴한대요. 이때 뭐가 성립합니까? Fn이라고 하는 것이 만약 처음에 주어진 구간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다. 그럼 여기는 점별 수렴이 되는 거고 또 그냥 유계 구간이다. 그러면 여기는 균등 수렴이 됩니다. 지금 어차피 유계 구간에서 생각을 하는 거니까 균등 수렴한다라고 적읍시다. 그리고 극한함수 f는 미분 가능하죠. 이 정리 또한 결국에는 균등 수렴하는지를 알려주는 정리란 말이에요. 맞나요? 그럼 이 정리를 쓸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우선 gnx라고 하는 것이 미분 가능한가를 물어보면 f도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이 gnx라고 하는 것도 미분 가능하겠다. 그리고 미분한 게 균등 수렴하는가, 얘를 미분을 해보면 어떻게 되죠? 2의 마이너스 n제곱에 f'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f'x, 얘가 f2'x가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러면 이 gn'이라고 하는 것이 f2'x로 균등 수렴하는가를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여기를 보이는 건 쉽지 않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균등 수렴한다라는 걸 보이려면 결국 뭐 균등 norm을 사용한다라든지 아니면 코시를 쓴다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f와 f'에 관한 정보는 알아요. 근데 뭐 supremum을 구한다, 이거의 차가 뭐 엡실론보다 작아짐을 구한다, 이런 게 사실상 쉽진 않습니다. F2'은 주어지지도 않았고 f 자체가 어떤 함수인지도 모르는데 이 값이 결국에는 극한이 0으로 간다, 이런 거를 설명하기에는 좀 역부족일 수 있거든요. 따라서 이 정리를 쓰는 게 좀 어렵다.
그리고 만약 이 정리에 대해서 물어볼 것 같았으면 여기 적분을 안 넣고 ddx가 왔겠죠. 미분에 관한 내용이 왔겠죠. 근데 integral, 그 적분 표시가 온 걸 보면 이 정리는 아닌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균등 수렴을 어떻게 보여야 될까요? 결국엔 좀 정의로 접근할 수밖에 없구나. 실제로 이렇게 정의적으로 추측해서 푸는 게, 엡실론 델타 이용해서 푸는 게 이 문제가 좀 처음이었어요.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이 gn이 f'으로 균등 수렴한다라고 하는 것은 균등 norm이라고 하는 것이 극한이 0으로 가야 된다. 그쵸? 근데 이 균등 norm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? 정의가 supremum 절대값 gnx 마이너스 f'x다. 그쵸? 그래서 이게 이 극한이 0으로 간다. 즉 다시 얘기해서 모든 엡실론에 대해서 적당한 자연수 k가 존재하는데 such that 뭘 만족하는 n이 k보다 커지면, 근데 여기서 이 값 있잖아요. F가 연속이니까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잖아요. 연속이니까 gnx도 연속이겠죠? 그러니까 연속 함수면 이 6의 닫힌 구간에서 최대 최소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얘는 결국 최대값이 되는 거거든요. 최대값. 따라서 그냥 이 supremum을 제외하고 그냥 gnx 마이너스 f prime x 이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아진다. 얘를 보이자라는 겁니다. 이해 가시나요? 그러면 gnx 마이너스 f prime x를 생각해주면 gnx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겼냐? Gnx라고 하는 것은 2의 마이너스 n제곱에 f의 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fx인 거죠. 그럼 얘는 딱 봐도 뭐예요? 얘는 평균값 정리예요. 평균값 정리. 그러면 존재한다. Tn이라고 하는 것이 x와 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제곱 요게 tn이 존재해서 뭘 만족한다? f prime tn이 gnx가 되는 이 평균값 정리를 적용한 겁니다. 평균값. 그러면 이 절대값이 얼마가 되나요? Gnx라고 하는 것이 f'tn이라고 했었으니까 f'tn에 마이너스 f'x가 되겠죠. 그러면 이 값이 결국에는 엡실론보다 작아지겠느냐라는 의미인 거예요. 근데 이 값이 엡실론보다 작아진다라는 건 결국 f'이 균등 연속이냐 균등 연속이냐라는 것을 질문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f'이 균등 연속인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f'은요 연속 함수라고 주어져 있어요. 그리고 x의 범위를 고려해야 되는데 x가 0과 1 사이에 있는 원소기 때문에 이 tn이 있을 자리를 생각해보면 tn이라고 하는 것은 x가 만약에 1이다. 그러면 tn은 1과 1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제곱 여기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 값은 2분의 3보단 작겠죠? 작거나 같겠죠? 그러니까 x의 범위는 0과 1 사이인데 지금 f'이 균등 연속이다라는 것을 보이려고 하는데 이 tn이라고 하는 값의 범위가 0과 1 사이가 아니죠. 1과 2분의 3 요 사이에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구간을 1과 2분의 3 이렇게 주든가 아니면 그냥 넓게 잡아서 1과 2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, 하여튼 구간의 범위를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된다. F'은 tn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tn의 범위를 고려한 x의 범위를 고려해야 되는데 x가 1일 때는 1에서 1 플러스 2의 마이너스 n제곱이 되다 보니까 이 값은 2분의 3보단 작으니 구간을 닫힌 구간 1에서 2분의 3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. 그러면 f'이 연속이고 6의 닫힌 구간이니까 항상 이 구간에서 f'은 균등 연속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. 맞나요? 균등 연속하니까 모든 엡실론에 대해서 적당한 자연수 델타가 존재하는데 such that x-y가 델타보다 작으면 f'(x) f'(y가) 엡실론보다 작아진다. 근데 우리는 결국에는 이 값이 엡실론보다 작아지길 바라는 거니까 이 tn과 x 사이의 거리가 델타보다 작아지게 만들어줘야겠어요. 근데 tn과 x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되나요? 이 tn이라고 하는 것이 이 안에 있는 원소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2의 n승분의 1을 넘지 않습니다. 맞나요? 그러면 이 값이 델타보다 작아지는 n이 아르키메데스 정리에 의해서 있겠다. 그래서 존재한다. K가 자연수 k가 뭘 만족하는 2의 k승분의 1이 델타보다 작아지는. 그러면 n이 k보다 클 때 n이 k보다 크면 뭘 만족한다? x-tn이라고 하는 것이 델타보다 작아지고 델타보다 작아지니까 f'(x) f'(tn의) 값이 엡실론보다 작아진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. 따라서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맞나요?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구해야 될 게 뭐죠? 두 번째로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이 내용인 거죠. 이 gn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엔 f'으로 균등 수렴하고 또 gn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 적분 가능하죠. 왜? 6의 닫힌 구간에서 F는 연속이기 때문에 F는 리만 적분 가능하고요. F가 리만 적분 가능하니까 그걸로 이루어진 GNX는 당연히 적분 가능합니다. 따라서 이 limit와 integral은 위치를 바꿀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gnx dx. 근데 우리가 이 값이 어디로 수렴하는지 알아요? 그죠? F'으로 수렴하는지 압니다. 0에서 1까지 f'x dx. 그러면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쓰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. 그쵸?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쓰려면 가정조건이 뭡니까? 그쵸? 이 부정적분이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야 되는데 우선은 부정적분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균등 연속이 되는 거고 또 미분 가능한지 체크해야 되는데 f'x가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알맹이가 연속이면 부정적분은 미분 가능하죠. 따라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써서 f1-f0 이런 식으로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 겁니다.